본 영상은 2020년 12월 27일 음력 11월 13일 청풍 김씨가정 전주 이씨명당 조상천도 신바람 조상바람 인간바람 잠재우고 신의신줄 신의 업을 다 소멸하고 피부정을 걷어주고 가정팔란 막기 위해 빌고 빌고 또 빌고 왔습니다. 청풍 김씨가정 소원성취 비나이다. 굿을 들어가기 전에 빙의가 된 전주이씨 자손 퇴마, 몸에 깊숙이 파고든 영가는 퇴마로 빼내야 제대로 조상 천도를 할 수 있습니다.
가자. 아프지? 아프면 올라가야지. 할 말 있으면 말하든가. 그렇게 꽁꽁 해가지고 하지 말고. 기분 나빠? 아프면 말을 해.
설경으로 철망을 만들어 제가 집에 묻어둔 영가들을 빼냅니다. 굿 시작을 알리며 부정경으로 부정을 다 치고 부정경이 다 끝나면 무당이 신장칼로 신도들을 부정을 치고 오색깃발로 부정을 다 나갔는지 확인하고 마무리를 합니다.